안녕하세요, 루트나인입니다. 작년 말부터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이천이십이 년 올해는 애플의 전례 없는 한 해가 될 것이라는 많은 이야기를 이미 접하셨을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애플이 앞살을 준비하고 있는 이천이십이 년 그 첫 단추 애플 스프링 이벤트에 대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은 전통적으로 스프링 이벤트를 삼월에 개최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스프링 이벤트는 코로나로 인해서 공급망이 올스톱되면서 개최되지 못했고, 보도자료를 통해서 삼월에 맥북 에어, 아이패드 프로를 공개하였고, 사월에는 전설 속의 그 폰, 바로 아이폰SE 이 세대를 출시하였습니다. 자, 올해는 어떻게 될까요? 블룸버그의 마크 거먼에 따르면 올해 일정은 삼월 팔일 화요일에 예정일이 잡혔다고 전했고, 진행은 작년과 동일하게 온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우선 확정된 일정은 아닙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의문이 드는 것은 애플은 전통적으로 삼월 넷째 주 화요일에 스프링 스페셜 이벤트를 진행해 왔는데요. 생산, 공급, 유통망 모두 정체가 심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특별하게 삼월 둘째 주에 진행 예정이 스케줄로 잡혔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이십이일이 유력했을 텐데요. 제 소견으로는 어차피 제품 수급이 원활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애플이 주문을 조금 더 일찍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지금 현재도 아이폰 십삼 시리즈 구매를 하려고 보면 재고 부족 때문에 원하시는 색상과 용량으로 구매를 못하신 분들도 계시고, 엠원 프로 맥스칩을 탑재한 맥북 프로 작년에 주문하시고 아직까지 못 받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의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실적 백오십조 원, 아이폰 매출만 팔십육조 원을 상회하는 사상 최대 매출 실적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런 결과가 보여지면서 바로 주가로 반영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애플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시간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번에 출시할 것으로 알려진 제품 첫 번째 파이브지 아이폰SE 삼 세대 모델입니다. 자, 애플이 준비하고 있는 아이폰SE 삼 세대 모델은 지난달 말 유라시아 경제위원회 데이터베이스에 에이 이오구오, 에이 이칠팔삼, 에이 이칠팔사로 이 세대 모델 출시 전 등록되었던 것 같은 세 가지 종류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출시는 확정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SE 삼 세대 모델의 스펙은 한마디로 아이폰SE 이 세대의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업그레이드된 제품으로 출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역시 신흥국, 특히 인도를 주 타겟으로 보고 있으며 이에 관한 전략 이야기는 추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 다양한 의견이 있지만 아이폰SE 시리즈는 애플의 중저가 모델로 기존 폼 팩터와 부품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식으로 원가를 낮추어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부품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새로운 변화의 추구는 가격 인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신흥국 파이브지 시장의 선택지로 준비되는 아이폰SE 삼 세대는 사 점 칠 인치의 엘시디가 유지될 것입니다. 탑재될 칩으로는 에이 십오이 가장 많이 거론되고 있지만 에이 십사이 탑재될 가능성이 사실은 더 높습니다. 팍스콘 정저우 공장은 지난 시월 한창 바쁜 시기에 에이피 수급 부족으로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십 일간 공장문을 닫았었습니다. 물론 이를 만회하기 위해서 지난 일월 말과 이월 초 춘절 기간에 십만 명의 근로자들이 공장에 남아서 밤샘 작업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 정도로 아이폰 십삼 시리즈 재고 확보가 어려운 형편인데 에이 십오 칩이 탑재가 된다면 좋겠지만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에 Face 아이디가 탑재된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Face 아이디 탑재는 원가 상승 때문에 적용이 불가능할 것입니다. 이에 전작의 물리 홈 버튼이 그대로 탑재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아이폰 에스이 이 세대와의 외관적인 차이점을 줄 수 있는 가장 큰 요소라고 하면 그것은 바로 색상이 될 것입니다. 전작에서는 블랙, 화이트, 레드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의 색상은 Starlight과 Midnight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레드 색상 적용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별도의 색상이 추가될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 배터리 또한 전작인 이 세대의 천팔백 밀리암페어의 동일한 배터리 탑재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만 전력 설계 최적화를 통해서 사용시간을 개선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 카메라 역시 전작과 동일한 십이 메가픽셀 후면 메인 카메라와 칠 메가픽셀의 전면 카메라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전작에 정식 지원되지 않았던 야간 모드 추가 등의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변화를 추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 예상 가격은 삼백구십구 달러입니다. 원가 상승 요인은 매우 높지만 애플이 가격을 올리는 것 또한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인도 시장에서 파이브지 폰 가격은 이백 달러대인 샤오미의 스마트폰이 주력을 이루고 있는데 작년에 자국의 파이브지 스마트폰이 비슷한 가격으로 처음 출시되면서 이미 아이폰 에스이 쓰리는 프리미엄 폰 가격으로 등극하게 되었고 삼성의 경우에는 갤럭시의 중저가 A 시리즈만 오 종으로 출시해서 파이브지 시장을 선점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애플은 기존 가격 유지 압박을 벗어나기 어려울 것입니다. 다음 제품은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입니다. 지난 일월 말 등록된 아이패드 모델은 에이 이사삼육을 포함해 모두 열한 종이 등록되었습니다. 따라서 출시는 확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는 사 세대 모델이 이천이십 년 구월 출시가 되고 이 년이 채 안 돼서 다시 출시를 예정하고 있는데요. 역시 가장 큰 출시 이유는 파이브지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아이폰 에스이 삼 세대 모델처럼 궁극적으로 신흥국을 타겟으로 하는 모델이 아니라 작년 출시된 아이패드 미니의 스펙 수준으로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는 cellular 모델의 파이브지 통신 네트워크를 지원하며 에이 십오 칩 탑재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는 사 세대 출시 당시 아이패드 프로 이 세대의 디자인 디엔에이를 가장 먼저 계승하였습니다. 이에 디자인 변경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전작과 동일하게 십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를 가지며 기존에 알려졌던 오엘이디 적용 계획은 프로 모델에 적용된 미니 엘이디 급 나누기를 넘어서 오엘이디 구동치 품귀 현상에 따라서 비용 문제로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 엘시디 패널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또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기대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애플에서는 이 기능을 프로모션이라고 명명하고 있고 프로 라인업과 명확히 구분짓는 기능이기 때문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은 아이패드 에어가 프로라는 네이밍을 얻기 전까지는 지원되기 어려울 것입니다. 자, 가장 기대해도 좋을 만한 기능은 바로 카메라 업데이트입니다. 다섯 배 디지털 줌 스마트 에이치디알 쓰리를 지원하고 에프 일 점 팔 조리개를 갖고 있는 천이백만 화소의 후면 카메라와 에프 이 점 사 조리개 천만 화소의 전면 카메라가 탑재될 전망입니다. 또 이를 통해서 센터 스테이지 기능을 지원해서 보다 편리한 영상통화와 영상회의를 가능하게 하며 Quad 엘이디 True Tone 플래시 기능도 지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의 예상 가격은 육백구십구 달러입니다. 아이패드 미니 오 세대에서 육 세대로 전환되면서 일백 달러가 인상되었는데 에어 오 세대 또한 원가 상승으로 인한 가격 인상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가 총 오 종의 색상으로 스펙트럼을 넓히면서 소비자들의 선택지도 넓어졌는데요. 올해 출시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색상 정보는 없습니다. 다만 기존의 오 종 색상을 유지하게 되면 실버와 스페이스 그레이는 유지하고 나머지 세 가지 색상은 새로운 색상으로 변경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외에 알려진 맥미니 프로, 엠투 맥북 에어, 이십칠 인치 아이맥 프로에 관련한 이씨씨 등록은 아직까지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우선 이십칠 인치 아이맥 프로의 경우 가을 출시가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엠투 맥북 에어와 맥미니 프로는 이번 행사에서 소개가 된다면 출시 일정은 상당한 지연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애플 스프링 이벤트 소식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여러분께서 스프링 이벤트에서 가장 기다리시는 제품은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